미국에서 살면서 정말 바닥부터 제가 시작하면서 아무도 모르는 저만의 노하우가 있어요, 여러분. 저는 이걸로 진짜 영어 잘하기 시작했거든요. 아주 기초적인 문법만 초반에 좀 잘 잡아놓고 그 다음에 결론부터 말하기 계속 병행하고 무조건 무조건 결론부터 말해라. 옛날부터 많이 강조를 했었어요. 추가로 업그레이드 된 연음 강세까지 하면은 정말 제가 장담하는데 짧으면 2달, 길면 3달 안에 정말 정말 효과 있어요. 오늘은 listening까지 합쳐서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나 조금만 있다가 다시 올게. 나 조금만 있다가 제임스랑 같이 올게. 이런 식으로 한국어는 부가 설명이 무조건 앞에 있어요. 영어는 이랬다, 저쨌다, 뭐 했다, 뭐 할 거야. 결론, 결론, 결론부터 무조건 내뱉어야 돼요. 결론이 뭘까요? 나 다시 올게. I will come back. 이것도 되고 I will be back. 이것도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come back은 어디 조금 멀리 나갔다가 복귀하는 느낌이라서 이 앞에 잠깐 갔다가 다시 올게, 조금 짧은 거리의 느낌은 be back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I will 하고 동사를 바로 쓴다던가 아니면 뒤에 형용사, 명사 이런 걸 쓰잖아요. 그러면은 I will be back, be tired 이러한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런 기초만 여러분이 초반에 이해만 해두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I'll be back, I will be back 결론이 나온 거예요. 나머지 문장이 뭐죠? 조금만 있다가, 어떤 시간적으로 조금 이후에라고 표현을 하실 때는 in을 사용을 해요. 이게 진짜 실전 원어민 영어예요, 여러분. in은 어디 건물 안에 이렇게만 배우셨다면 잘못 배우신 거고 시간 후에라는 뜻이 있어요. 조금 헷갈리시는데 이거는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in a little bit, 조금만 있다가. 지금 일단 이 문장을 완벽하게 여러분이 이해를 하셨죠? 자, 한번 들어볼게요.
I'll be back in a little bit. I'll be back in a little bit. I'll be back in a little bit.
어때요? 안 들리시죠? 그러면은 여러분이 하는 공부는 지금 회화 공부가 아닌 거죠. 이해를 했으면 진도만 계속 나가는 게 아니라 들을 줄 알고 내가 또 똑같이 말할 줄 알아야 그게 진정한 회화 공부인 거예요. 이런 간단한 문장도 반드시 실제 소리를 듣고 들리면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셔야 되거든요. 연음하고 강세를 제가 체크해 드릴게요. I will be back 이렇게 말하는 원어민 한 명도 없어요. 무조건 I will 이거를 합쳐서 I'll 약간 을 소리에 가까워요. I'll be back, I'll be back, I'll be back. 오케이? I'll be back. 그 다음에 앞에 모음의 소리 있잖아요. back 할 때 K로 끝나고 그 다음에 in 모음으로 시작하죠. I, E, O, U 이 두 개를 합친 소리를 내주셔야 돼요. I'll be back In, back in, back in. 그 다음에 in도 n으로 끝나죠. 그 다음에 또 a 할 때 모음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이거를 다 연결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한국어로는 I'll be back in a, back in a 이렇게 들려요. I will be back in a little bit. 이것도 아니고 I'll be back in a little bit. 이것도 아니고 I'll be back in a little bit. I'll be back in a, back in a, back in a little bit. I'll be back in a little bit. 이제 한번 들어보세요.
I'll be back in a little bit. I'll be back in a little bit. I'll be back in a little bit.
어때요? 100% 이 문장을 내가 기초 문법적으로 다 이해를 하고 있고 이제 100% 연음, 강세까지 처리하니까 다 들려요. 그럼 이 문장은 여러분 무덤까지 가는 거예요. 절대 죽을 때까지 안 까먹어요. 결론부터 말하기, 연음, 강세까지 굉장히 굉장히 영어 빨리 느실 거예요. 집중하세요. 우리 거기 1시간 후에 도착해. 우리 거기 1시간 후에 갈 거야. 거기는 영어로 뭐라고 하죠? 그렇죠. There. 이거 동사예요, 아니에요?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we will be there. 동사면은 be를 빼고 we will go, we will sleep 이렇게 되는데 동사가 아닌 모든 단어, 나머지 단어들은 무조건 be를 추가해 주는 거예요. 저 조금 잘 가르치죠? 그래서 we will be there 이렇게 되는 거죠. 연음까지 처리를 해보자면 we'll be there in an hour, in an hour, there in an hour, we'll be there in an hour, we'll be there in an hour. 한번 들어보실래요?
We'll be there in an hour. We'll be there in an hour. We'll be there in an hour.
어때요? 100% 이 문장 이해도 되고 다 들리시죠? 다음 문장 보실게요. 너 그거 칼로 자르면 돼. 결론이 뭐예요? 너 자르면 돼. 너 뭐뭐 해도 돼. 약간 허락의 뉘앙스가 can이 또 있어요. can. 너 할 수 있어. 나 할 수 있어. 이것보다 허락의 뉘앙스예요. 너 그렇게 하면 돼. 그걸로 해도 돼. You can 아니면 could를 사용을 해요. can의 과거가 could가 아니에요, 여러분. 둘 중에 골라서 쓰면 돼요. 오늘은 could를 한번 써볼게요. 그래서 너 자르면 돼. You could cut it. 그것을. 오케이? You could cut it. You could cut it. 이렇게 나중에 소리가 들릴 거예요. 나머지 남은 게 뭐죠? 칼로 무엇 무엇을 사용해서 수단, 방법이 되는 거예요. 그때 전치사는 with를 사용해요. 이것도 모르셨죠? 누구누구와 함께, 누구누구랑 같이 이런 거는 되게 기본적인 뜻이고 무엇 무엇을 사용해서 with를 사용합니다. With a knife. 오케이? 칼로 자르면 돼. 문장 지금 이해가 되시죠? 자, 문장을 다 만들었어요. 마지막 연음하고 강세를 체크하는데 you could cut 하고 t로 끝나죠. 그 다음에 모음 i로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cut it, cut it, With th 그 다음에 또 모음이 나왔죠. With the knife. Cut it, cut it, cut it with the knife. You could cut it with the knife. 진짜 이렇게 들리실 거예요.
You could cut it with a knife. You could cut it with a knife. You could cut it with a knife.
거의 똑같이 들리시죠? You could cut it with the knife. Cut it with the knife. 이 부분이 딱 세게 말을 하는데 이거를 연음으로 연결을 해주면서 강조를 해야 되는 거예요.
You could cut it with a knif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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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 it with a knife.
다음, 나 그냥 이거 다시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될까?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여러분 컴퓨터나 핸드폰을 쓰잖아요. 갑자기 작동을 하다가 얼었어요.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얼었어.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멈춰버렸어. 아, 이거 컴퓨터 얼었다. 아, 이 핸드폰 또 얼었어. 이런 표현도 하잖아요. 그 상황에서 이 컴퓨터가 다시 될 때까지 이렇게 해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freeze, 얼어서 아무것도 꼼짝없이 못하는 거예요. 얼면은 가만히 멈출 거 아니에요. 그러다가 unfreeze, unfreeze 하면은 해동되면서 다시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컴퓨터, 전자기기가 멈췄다가 풀렸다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결론을 한번 짚어볼게요. 나 그냥 기다려야 될까? 나 뭐뭐 해야 될까? Should I? 이렇게 나가면 돼요. Should I? 동사만 넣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나 그냥 뭐뭐 해야 될까? Should I just? 나 그냥, 그냥이니까 Should I just wait? 이게 결론이라는 거예요. 결론. 나 그냥 기다려야 돼? Should I just wait? 여기까지. Should I just wait? 이해되셨죠? 나머지 언제까지? 이거 다시 될 때까지. 한마디로 이게 다시 풀릴 때까지. Till 언제까지? It unfreezes. 이렇게 되는 거죠. 문장 지금 이해가 되시죠? 자, 문장을 다 만들었어요. 마지막 연음하고 강세를 체크하는데 till L로 끝났죠. It 모음으로 시작하죠. 그러면은 till it 그 다음에 또 T로 끝났고 un으로 시작하잖아요. Till it unfreezes. 이 unfreeze의 강세는 unfreeze 이게 아니라 unfreeze 이 가운데 있어요. Unfreeze 이렇게 하면 절대 못 알아들어요. Unfreeze 여기에. 그렇기 때문에 till it unfreeze 이렇게 되는 거죠. Till it unfreeze, till it unfreeze, till it unfreezes, wait till it unfreezes, should I just wait till it unfreezes? 이런 식으로 빠르게 들린단 말이에요. Should I just wait till it unfreezes? 이런 식으로 들릴 거예요. 한번 들어보세요.
Should I just wait till it unfreezes? Should I just wait till it unfreezes? Should I just wait till it unfreezes?
잘 들리시죠? Wait till it unfreezes. Wait, wait till it unfreezes. 강세 지켜주고 연음 탁탁 체크해주고 100% 다 들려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이 회화 공부를 하시는 방법이에요. 자, 우리 학교에 애기 데리러 가야 돼. 결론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 데리러 가야 돼. 우리 뭐뭐 해야 돼. We gotta. 되게 간단하죠. We gotta. We have to. We need to. 되게 많아요. 근데 여기서는 gotta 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we gotta pick our kid up. 이렇게 문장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한국어를 그대로 한 글자도 안 빼먹고 다 옮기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 학교에 애기 데리러 가야 돼. We go. We gotta go. We have to go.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 근데 pick up이라는 이 단어 자체 안에 가서 데려오다, 가서 이게 이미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데리러 가다 두 가지를 중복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데리러 가다, pick up, 그냥 이거예요. Pick up 단어 두 개로 이루어진 그 사이에다가 어떤 대상을 넣어주면은 누구를 데리러 가다 이렇게 규칙이 있죠. 그래서 pick our kid up, 우리 아이를 데리러 가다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예요. 나머지 장소가 남았죠. 어디에서? 학교에서. From school 이것도 되고 at school도 되는데 pick up from 이거를 덩어리로 한 세트로 외우세요. 이게 가장 편하실 거예요. Pick up from school. 학교에서 데리러 오다. 마지막으로 연음하고 강세를 체크하는 거죠. 아까 기억나세요? You could cut it with a knife. 이거. You could cut it. You could cut it. You could cut it with a knife. You could는 거의 안 들려요. 이것도 거의 마찬가지예요. We gotta pick our kid up from school. 이런 식으로 we gotta, we gotta 그냥 we gotta 이렇게 하시면 돼요. We gotta pick K로 끝났고 our O로 시작하죠. K-O pick our. 오케이? We gotta pick our. We gotta pick our. We gotta pick our. We gotta pick our kid up. Kid도 D로 끝났고 뒤에 또 U 모음으로 시작하죠. Kid up. We gotta pick our kid up. Pick our kid up. Pick our kid up from school. 꿀, school. 오케이? School, school이 아니고 school. 앞에 전치사는 소리를 좀 죽여주는 거예요. From school. Pick our kid up from school. We gotta pick our kid up from school. We gotta pick our kid up from school. 이런 식으로 들리는 거죠.
We gotta pick our kid up from school. We gotta pick our kid up from school. We gotta pick our kid up from school.
다음 I want to stay. I wanna stay. 이렇게 하면은 내가 여기 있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이 want랑 to 사이에다가 사람을 넣어주면 그 사람이 하는 걸 원한다는 뜻이에요. 약간 응용이 되는 거죠. She doesn't want to stay. 그녀는 여기 있고 싶어 하지 않아. She doesn't want me to stay. 그녀는 내가 여기 있는 걸 원하지 않아. 이런 식으로 응용이 된 거예요. Want to 사이에다가 누구를 넣는 거를 한번 더 응용을 해볼게요. 나는 우리가 끝나길 원하지 않아. 결론이 뭐예요? 나는 원하지 않아. I don't want. 바로 나가야 돼요. I don't want. 나는 원하지 않아. 남은 거. 우리가 뭐뭐 하길. 우리. Us. I don't want us. 뭐뭐 하길, 끝나길. To be over. 오케이? Over 하면은 형용사예요. 아까 she doesn't want me to stay. Stay는 동사기 때문에 she doesn't want me to 그냥 바로 stay. I will stay. She doesn't want me to stay. 동사는 그냥 쓰는 거예요. 그런데 over 형용사거든요. 그러니까 I will be over 처럼 she doesn't want me to be here 이라던가 I don't want us to be over 이렇게 문장이 완성이 되는 거죠. 연음 체크를 한번 해보자면 I don't want t랑 you랑 합쳤어요. 그러면은 I don't want us 이건데 미국에선 뭐라고 했죠? 이 T 소리가 거의 리을, 디귿, 니은 이런 식으로 좀 죽인 소리가 난다. I don't want us. 그냥 이거는 묵음이라 생각하세요. I don't want us. Want us to be over. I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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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nt us to be over.
I don't want us to be over. I don't want us to be over. I don't want us to be over.
이번에는 ask, 누구누구에게 뭐뭐 하라고 시키는 거예요. 요청하다. 오케이? Ask는 기본적으로 질문하다라는 뜻인데 뒤에 want to 사이에 뭐 넣은 것처럼 그런 형태로 쓰잖아요. 그러면은 요청하다, 뭔가 시키는 뉘앙스예요. Want to 사이에 사람을 넣었던 것처럼 ask 사람 to 똑같아요. 너 지금 나한테 여기 계속 stay 하라고 있으라고 하는 거야? 여기서 하는 거야? 이 느낌은 요청하는 거야? 나한테 그렇게 말하는 거야잖아요. 뭔가 요청하고 지시하고 부탁하고 이런 뉘앙스잖아요. 그런 느낌에서 나한테 지금 여기 있으라고 하는 거야 기 때문에 이 어감을 살려서 ask를 넣어주는 거예요. 자, 너 요청하는 거야? Are you asking? 이렇게 되는 거죠. Are you asking? 너 지금, 지금, 지금이 들어가잖아요. 무조건 ing만 떠올리세요. Are you asking? 너 지금 ing. 만약에 ask로 물어보실 거면은 do you ask가 되는 건데 이 do you는 동사 하나만 쓰는 거예요. Do you ask? 오케이? 근데 지금 제가 여러분께 ask라고 했어요? asking이라고 했어요? Asking이잖아요. Ing가 붙었기 때문에 이거는 더 이상 동사가 아니다. 그래서 형용사처럼 생각을 하시고 Are you tired? 너 피곤하니? Are you hungry? 너 배고프니? 처럼 Are you asking? 이 되는 거예요. 너 지금 뭐뭐 하는 거야? 지금, 오케이? 지금 뭐뭐 해? Ing만 떠올리세요. Are you asking? 또 지금 뭐뭐 하는 거야? 요청하는 거야? 결론 나왔죠? 그 다음에 나한테 뭐뭐 하라고. Are you asking me to stay? 여기 계속 있으라고. 연음 체크. Are you asking? 에다가 원래 강세가 정확히 있는 단어는 아닌데 있다고 가정을 하고 Are you asking me to stay? 이렇게 약간 오버해서 연습을 해보세요. Are you asking me to stay? Are you asking me to가 아니라 me to. Are you asking me to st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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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들어보세요.
Are you asking me to stay? Are you asking me to stay? Are you asking me to stay?
다 들리죠? 문장도 이해가 되고 들리는 것도 들리고 이게 진짜 진짜 좋은 거예요. 다음. 그래서 나는 앞에 그냥 so로 시작을 할게요. So. 그래서 나는 나 좀 도와달라고 친구 중 한 명한테 말했어. 요청했어예요. 결론이 뭐예요? 그렇죠. 나는 요청했어. 과거네. 그러면은 ask 뒤에다가 ed를 붙여서 I asked가 되는 거죠. 다 필요 없고 이런 결론이 그냥 탁탁 나가야 돼요. 제가 몇 년 전부터 강조를 하잖아요. 그래서 I asked, I asked, asked 약간 트로 하면 돼요. Asked. 그 다음에 누구한테 요청을 했대요? 친구 중에 한 명한테. A friend of mine. 이런 표현이 있는데 여러분이 I asked my friend 이렇게 하시면 my friend는 조금 진짜 근접한 친구예요. 가까운 친구. Do you remember my friend James? 내 친구 제임스 걔 기억나? 되게 가까운 느낌의 진짜 친구. 그런데 뭐 그냥 돌아다니다가 내가 아는 사람이 있는데 약간 조금 거리감이 있는 느낌이에요. 내가 아는 친구 있는데 약간 거리감이 있는. 그래서 a friend of mine이에요. 친구 중에 한 명. 내 친구한테 요청을 했대요. 뭐뭐 하라고 to Help me. 나를 도와달라고. 그런데 여기서는 help me out까지 쓸게요. 왜냐면은 그냥 help 하면은 도와주는 거고 help me out까지 쓰면 긴급한 느낌이 좀 추가가 돼요. Help me out, help me out. 긴급한 느낌. 나 좀 도와줘, 나 좀 도와줘. 이거 급해, 급해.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문장이 일단 완성이 됐으니까 연음 체크 한번 해볼게요. So I, so I, so I asked 이렇게 해도 되는데 그냥 so I asked, so I asked, so I asked d랑 a랑 합쳐졌죠. 그러면은 asked a인데 앞에서 ked는 제가 t 이렇게 하라고 했잖아요. So I ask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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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ked 이렇게 되는 거죠. So I asked, so I asked, so I asked a friend d로 끝났고 of 합쳐주는 거죠. Friend of, friend of 이렇게 되는데 묵음 처리를 해서 friend of, friend of 거의 friend of, friend of, friend of mine. 오케이? Friend of mine to가 아니라 to. Friend of mine to help me out. So I asked a friend of mine to help me out. 이런 식으로 들리는 거죠. So I asked a friend of mine to help me out. 오케이? So I asked a friend of mine to help me out. Help me out. So I asked a friend of mine to help me out. So I asked a friend of mine to help me out. 한번 들어보세요.
So I asked a friend of mine to help me out. So I asked a friend of mine to help me out. So I asked a friend of mine to help me out. So I asked a friend of mine to help me out.
100% 다 들리시죠? 여러분, 퀴즈 하나 내볼게요. 이거 어떻게 들리는지 한번 적어보세요. He asked me to ask you to call him. He asked me to ask you to call him. He asked me to ask you to call him. 들리셨나요? He asked me to ask you to call him. 이게 무슨 말이냐면 ask to 방금 배운 게 두 번 들어갔잖아요. 걔가 나한테 요청했어요. 너한테 전화 좀 해달라고 전해달래, 이 느낌이에요. 한마디로 친구 만나서 야, 제임스가 너한테 전화 좀 해달래, 이 말이에요. 내가 들은 거잖아요. 내가 요청을 받았으니까 한국어 그대로 옮기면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영작이 안 되는 거니까 이런 것도 ask 누구누구 to, ask 누구누구 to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결론부터 말하면서 이게 중요한 연습이에요. He asked me to 연음이죠. He asked me to, he asked me to ask you 크랑 you랑 합쳐져서 He asked me to ask you 그 다음에 또 르. He asked me to ask you to call him. He asked me to ask you to call him. 이런 식으로 문장이 완성되는 거예요.
He asked me to ask you to call him. He asked me to ask you to call him. He asked me to ask you to call him.
자, 마지막. 나는 3시에 일어났어. 일어났어를 그냥 wake up, get up을 안 쓰고 I was up, up만 많이 사용을 해요. 실전에서는. 결론부터 말했잖아요. 나는 3시에 일어났어. 결론이 뭐예요? 나 일어났어. I was up. 이게 먼저 나가는 거예요. I was up.
At 3. 장소, 시간 뭐 이런 거는 뒤로 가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 연음 처리하면 어떻게 들리는지 알아요? I was up at. I was up at. Was up at. Was up at. I was S 뒤에 UP sub. I was up P랑 뒤에 at bat. I was up at 3. I was up at 3. 이렇게 들린다고.
I was up at 3. I was up at 3. I was up at 3. I was up at 3.
I was up at 3. And then 그 다음에 팁을 드릴게요. And나 but 이 앞 뒤로 문장이 하나씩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앞에서 결론 하나 말하고 and 뒤에서 결론 하나 말하고 but 뒤에서 결론 하나 말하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지금 내가 3시에 일어났는데 내 아들이 다가와서 내가 새로운 창문 열 수 있도록 도와줬어. 이렇게 한국어 문장만 보면 앞에 뒤에 이것만 본다고 해서 여러분 결론이 아니에요. 이러한 스킬 말고도 진짜 진짜 여러분께 알려드릴 스킬이 굉장히 많거든요. 결론을 어떻게 빨리 내뱉을 수 있냐, 이런 스킬들은 따로 또 있어요. I was up at 3 and then 내 아들이 나한테 왔어. 끝난 거예요. 이거는 뭐 결론을 말할 게 없어. 주어 동사만 던져준 거예요. My son came up. I was up at 3 and then my son came up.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도와줬대요. And helped me. 오케이? Helped me. 뭐뭐 할 수 있도록 바로 동사로 이어주는 거예요. Install a new window. 오케이? Install이 아니라 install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I was up at 3 and then my son came up and helped me install a new window. 이렇게 문장이 길게 완성이 돼 있잖아요. And then and 이 사이사이의 새로운 문장들에 대한 결론만 탁탁 짚어주는 거예요. 연음 체크. I was up at 3 and then my son came up. 그 다음에 and잖아요. Came up. P로 끝났고 and로 시작하니까 came up and. 오케이? I was up at 3. I was up at 3. My son came up and. 오케이? 다 응용이 돼요. My son came up and, came up and helped me인데 여기서 과거형 helped me, helped me 이게 아니고 거의 묵음 처리하는 거예요. 과거 때는 help me 이렇게 하세요. Help me install 강세 install, install. Help me in, help me in까지 한 번에 묶는 거예요. My son came up and helped me install. 오케이? 강세를 말해주기 위해서 앞에 거는 앞에 단어로 묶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 귀에 들리는 거는 stall 이거밖에 안 들려요. Help me install 이렇게. stall, stall, stall이 뭐지? 이렇게 된다고. 근데 저한테 배우면 다 가능하게 들려요, 여러분. Help me install, help me install, 러. 뒤에 a new window에서 a, install a new window 이렇게 되는 거예요. I was up at 3 and then my son came up and helped me install a new window 이런 식으로 들리는 거죠.
I was up at 3, and then my son came up and helped me install a new window. I was up at 3, and then my son came up and helped me install a new window. I was up at 3, and then my son came up and helped me install a new window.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나요? 미국에서 살면서 정말 바닥부터 제가 시작하면서 아무도 모르는 저만의 노하우가 있어요, 여러분. 저는 이걸로 진짜 영어 잘하기 시작했거든요. 확실한 효과를 약속드리니까 저희 잉글리스트 정식 강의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